일본의 이시.
네.
네.
그러니까 빠르게 플레이가 돼서 빠르게 때리다 보니까 블로킹 타이밍도 약간은 엇박자가 나는 모습인데 양쪽 다 잡으려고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렇죠.
약속되게 한쪽은 완벽하게 잡아놓고 빠지는 코스는 대신 뒤쪽에서 약속된 대로 반드시 잡아줘야 되고요.
네. 박은진의 서브. 좋아요. 자, 오른쪽 갑니다. 일본. 맞고 이재영이 다시 커버합니다. 제자리에서 스파이크! 자, 이시는 수비도 좋네요. 그리고 그러고 따라갔습니다. 넘겨야죠. 아하.
이런 안 나왔던 범실, 또 나오지 말아야 되는 범실이 오늘 많이 나오고 있는 우리 대표팀입니다.
지금 스코어 차이가 벌어지면서 아무래도 마음속에 좀 조급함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불안불안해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행동으로 보이거든요.
네. 지금 차이가 벌어졌다고 해서 마음을 조급하게 가질 필요는 없죠. 우리는 우리의 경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16대 8 일본이 더블 스코어를 앞서고 있습니다. 벌써 구로고 선수는 팬들이 있네요. 네.
네.
FIVB 홈페이지에서 오늘 경기를 프리뷰하면서 이 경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시안 클래식이라고 표현했는데 그만큼 한일전이 전 세계 배구 팬들에게 주는 또 메시지는 전통적인 라이벌 매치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걸 또 선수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잘해보려고 하는 마음이 지금 굉장히 긴장감으로 나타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는 계속해서 받아서 넘기고 있고 우리는 플레이가 하나둘씩 맞지 않고 지금은 불안하기까지 한 모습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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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기의 흐름, 이 물줄기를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2세트 중반인데요. 왼쪽 이재영 성공입니다.
그렇죠. 지금과 같은 공격이 나와줘야죠.
네.
깔끔했습니다. 특히 지금 이재영 선수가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때려주는 공이 완벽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전 공도 그랬고 자신감 있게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예. 이효희 세터. 짧게 보냈고요. 백시로.
수비 좋고요.
예.
아하, 네.
지금 이 다시로 세터의 스타일이나 경기력은 어떻게 보세요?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게 붙어 있든 떨어져서 오던 간에 굉장히 빠르게 쏴주면서 모았다가 뺐다가 또 앞쪽으로 갔을 때 세트 플레이를 묶어놓고 긴 쪽으로 빼주고 블로킹 따라다니기 굉장히 힘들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대표팀의 챌린지입니다. 아, 차요한 감독 어제와 또 지금 전혀 다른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예, 문제는 없었습니다.
끈질기게 넘어오는 공에 대해서 빠르게 우리 선수들도 반응을 해줘야 됩니다. 다른 팀과 경기할 때보다는 조금 더 발도 빠르게 눈도 빠르게 돌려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왼쪽입니다. 이재영 성공입니다.
네, 이재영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전에 걸렸을 때 보면 강하게 때리려고 내려오면서 걸리는 모습인데 지금은 위에서 가볍게 때렸을 때는 계속해서 득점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이시희가 받고 짧게 구로고 양유진이 보냈습니다. 다시 구로고 블로킹.
네.
자, 긴 랠리 중앙 백어택 좋아요.
네. 분위기 좋아요.
네.
이재영 선수의 컨디션이